사십오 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가 지금 극한으로 주었습니다. 즉 n에 관한 지수니까 등비수열의 극한으로 주었네요. 그럼 등비수열의 극한으로 주었을 때 이, 이 함수의 극한, 이 함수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 극한을 갖다 풀어달라고 했습니다. 다시 함수가 극한으로 주었어요. 그럼 극한 뭐 해주라고? 풀어주시라고요. 함수가 급수로 주었습니다. 급수 뭐하라고요? 풀어주시라고요. 함수가 시그마로 주었습니다. 시그마 뭐라고? 풀어주시라고요. 함수가 미분으로 주었습니다. 미분 뭐라고? 풀어주시라고요. 함수가 적분으로 줬습니다. 적분 뭐라고? 풀어주시라고요. 함수가 등비수열의 극한으로 주었습니다. 뭐라고? 풀어주시라고요. 근데 이 등비수열의 극한은 분명히 밑에 따라 구하는 방법이 값이 달라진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녀석을 갖다가 정의하기 위해서 m 밑에 있는 m 밑에 있는 녀석의 공비라 그랬어. 그럼 얘는 x제곱의 n승이니까 x제곱이 공비잖아요. 그럼 빨리 x제곱이 원래 절대값인데 어차피 제곱을 해도 영을 포함한 양수니까 일보다 큰 경우, x제곱이 뭐인 경우, 일인 경우, x제곱이 일보다 작은 경우에 세 가지 경우로 나눠서 저 녀석의 극한값을 구해주시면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얘는 값이 주어졌잖아요. 그럼 이거 다 풀어? 그냥 여기다 대입하고 풀어. 대입해서 풀어도 되죠, 이 문제는. 그러니까 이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의 제곱이 사분의 일이니까 공비가 사분의 일이에요. 그럼 공비가 사분의 일일 때는 분명히 무한대 씌우면 영과 일 사이니까 영으로 가죠. 그러니까 얘가 빵빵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다 이분의 일만 집어넣으면 일분의 일이니까 이 값은 얼마야? 일이더라. 이렇게 풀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라는 녀석에다 이 x에다 이를 집어넣은 거야. 그럼 이를 집어넣으면 이의 제곱이 공비니까 사잖아요. 그럼 일보다 크니까 무한대로 가죠. 그럼 얘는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입니다. 그럼 빨리 얘를 갖다가 뭐 했다고? x의 사 승 이렇게 쓰시라고요. 그럼 나중에는 얘는 의미가 없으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 때는 최고차항 계수의 비만 보니까 이때 이일 때는 분명히 x 사 승이 될 거고 값이 극한값이요. 이를 집어넣으면 이 값이 얼마 되는 거야? 십육이 되니까 둘이 더하면 얼마 되더라? 십칠이 되겠더라 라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원리는 얘예요. 이걸 가지고 문제를 풀어주시는 겁니다. 이해하셨나요? 자, 하나만 풀어줄게요. 자, 예를 들어 x제곱이 일보다 크다 그럴 때는 x가 일보다 큰 경우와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경우로 풀리죠. 이 차 부등식 풀면. 그러면 일보다 크든 마이너스 일보다 크든 얘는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 될 거니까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율은 일분의 엑스 사승에서 이 극한값은 엑스 사승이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범위 내에서는 에프엑스가 엑스 사승이 된다는 얘기죠. 이해하십니까? 막 이 경우일 때는요. 얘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밑이 이 경우에서는 분명히 얘 빵빵으로 가니까 빵빵으로 가니까 어디로 간다고? 이엑스로 가겠더라. 그때 이 범위 내에서는 저 함수의 극한값이 얘가 되겠더라는 거죠. 그 함수가 얘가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하셨나요? 그냥 이 범위대로 문제만 풀어주시면 됩니다. 충분히 많이 연습을 했잖아요. 이런 것들은 아니 못 풀면 갖고 와서 질문을 하든지 아니면 내가 이 내용을 이해를 못했으니까 나한테 뭐야 갖고 와서 질문하든지 아니면 스스로 뭐야 풀어볼 거면 연습을 해놓든지. 왜 틀리는 문제를 자꾸 틀린지 전 이해가 안 갑니다. 자, 스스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정말 공부를 하겠다는 마음이 들면 분명히 공부를 한다라는 거는 수업을 듣고 수업을 듣고 학원을 다니고 학교를 다니고 그렇게 하는 게 공부가 아니에요. 그걸 다니면 뭐 할 거야? 너네들 걸로 소화하고 그걸 갖다 이해하시고 니네들 쓸 줄 알아야 공부를 했다는 표현이에요. 그럼 잘 이해가 안 되고 모르는 부분이 발생이 되면 갖고 와서 질문을 하는, 하라고 여기 학원이라는 곳이 있는 겁니다. 맞나요? 그러니까 공부를 한다는 표현이 학원 다녔다, 이게 공부를 한다는 표현이 아닙니다. 학원에 와서 지식을 배우고 그걸 여러분들 걸로 소화해서 그 여러분들이 사용할 줄 아는 부분이 공부를 했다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막 학원 갔다 와가지고 엄마 나 학원 공부 열심히 겁나 열심히 했어. 그러니까 밥 줘. 막 그런 표현 하지 않습니다. 알겠죠? 공부를 했다는 표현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지식을 취득했다는 게 공부를 했다는 표현이에요. 이해했나요? 그래서 사십오 번 문제 풀이는 여기까지였습니다.